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긴 철도를 가진 나라입니다. 총 연장거리가 무려 삼십만 킬로미터 가까이 됩니다. 세계 두 번째인 중국보다 거의 두 배니 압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촘촘한 철도망은 미국을 초강대국으로 이끈 일등 공신 중 하나입니다. 이 덕에 미 전역에서 원활한 교역이 가능해져 부의 초석을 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미국 기차는 신기하게도 사람 타는데 쓰지 않습니다. 어디든 기차 여행이 가능한 유럽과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실제로 미국의 승객 운송에서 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은 고작 영 점 팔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화물 운송에 사용되죠. 그러니 요즘 세계가 경쟁하듯 건설하는 그 흔한 고속철도조차 하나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문제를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미국의 고속철도가 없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땅은 너무 넓고 인구 밀도는 너무 낮기 때문입니다. 고속철도가 발달한 유럽과 일본을 보면 그 차이가 명확합니다. 일반적으로 항공과 철도의 경쟁력을 비교할 때 비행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을 초과하면 사람들은 항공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거리로 따지면 대략 삼백에서 천 킬로미터 사이입니다. 유럽과 일본의 이 거리 내에 큰 도시가 다수 위치해 철도의 경쟁력이 높습니다. 중국은 미국과 비슷한 땅 크기지만 세계에서 가장 긴 고속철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건 인구 밀집도가 달라서입니다. 미국은 일 제곱킬로미터당 삼십칠 명이 사는데 중국은 그 네 배나 됩니다. 더구나 중국은 이 많은 인구가 주로 해안선을 따라 도시를 이루어 고속철도를 연결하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특히 고속열차에 적합한 인구 삼백만 명 이상의 도시가 스무 개가 넘죠. 반면 미국은 도시 간 거리가 너무 멀고 주요 도시들이 광범위하게 분산되어 있어 철도의 효율성이 무척 떨어집니다. 삼백만 명 이상 도시도 중국의 절반에 불과한 데다 도시 사이의 광활한 지역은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사막이나 산악 지형이 많습니다. 막대한 돈을 들여 고속철도를 건설해도 수지 타산을 맞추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지역이 너무 많은 거죠. 누가 뭐래도 미국은 자동차의 나라입니다. 모든 도시계획과 생활이 자동차를 중심으로 이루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도시들은 자동차가 등장하기 훨씬 이전부터 만들어졌습니다. 걷는 것 외엔 마땅한 교통수단이 없었죠. 이 때문에 두 발로 갈 수 있는 범위 내에 집도 물건을 파는 상점도 모여 있어야 했습니다. 유럽의 많은 도시가 지금도 규모가 작은 이유가 이것이죠. 하지만 미국은 다릅니다. 미국의 도시는 자동차가 보급되던 시기에 형성된 곳이 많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 차 대전 참전용사들에게 주택보조금이 지급되었고 이들에 의해 교외 주택단지가 드넓게 형성되었습니다. 여기에 조닝 제도가 맞물렸습니다. 이 제도는 이십 세기 중반 내내 강력하게 시행된 주택건축 규제법입니다.
이곳엔 가게 하나 없이 오직 단독주택만을 지어야 합니다. 물 한 병 사기 위해 슈퍼마켓에 가려면 차를 몰고 갈 수밖에 없죠. 이런 구역이 시카고나 시애틀 같은 대도시에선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이 정책은 강한 인종차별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었고 그 결과 미국의 도시와 교외 지역의 인구 밀도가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중교통의 운영 효율성이 떨어지게 되었죠. 특히 도시가 광범위하게 확장되고 거주 밀도가 낮으면 철도역이 설치되더라도 충분한 이용 수요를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더불어 기차를 이용해 도착하더라도 대중교통이 부족해 최종 목적지까지 가기 위해선 여전히 자동차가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에 미국에서는 대도시를 연결하는 대부분 고속도로가 무료입니다. 자동차 살 때의 세금도 세계에서 가장 낮은 편이죠. 기름값도 저렴해 유럽의 절반 이하입니다. 이는 미국의 자동차 의존도를 더욱 심화시키고 대신 철도의 경쟁력은 점점 더 떨어지게 하는 요인입니다. 만약 미국이 철도를 중심으로 교통 시스템을 개편하려 한다면 도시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비용이 드는 불확실한 사업으로 이런 모험을 할 정치인들은 없습니다. 철도를 찬밥으로 내몬 건 자동차뿐이 아닙니다. 항공도 있습니다. 기차는 삼백 킬로미터 이하의 단거리에선 자동차에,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에선 항공기에 밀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항공기가 철도보다 싸고 빠르고 편해서입니다. 미국의 주요 단거리 항공요금은 프랑스, 독일, 일본보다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미국에서 가장 빠른 기차인 암트랙 아셀라의 평균 요금에 비해서도 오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속도야 비교할 필요조차 없고 국내 항공 노선이 사백 개에 달할 정도로 항공망도 촘촘합니다. 이런 효율성으로 미국에선 연간 약 칠억 오천만 명이 국내에서 이동할 때 비행기를 이용합니다. 미국의 항공산업은 고속철도가 시작되기 훨씬 이전부터 미 전역에 자리 잡았습니다. 세계의 첫 고속열차가 일본에서 개통하기 육 년 전인 천구백오십팔 년에 이미 보잉 칠공칠 여객기를 국내선에 투입했죠. 이로 인해 미국에서 고속철도는 항공기와 애초부터 경쟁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신칸센을 처음 소개했을 때 세계는 혁신이라 받아들였지만 미국은 부러워하기는커녕 시대에 뒤처진 문물 정도로 평가절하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현재 미국의 기존 철도는 매우 낡은 상태입니다. 철도 인프라와 시스템이 화물 중심이라는 점도 큰 장애물입니다. 미국 철도의 칠십일 퍼센트는 화물 철도회사 소유입니다. 사철이란 얘기입니다. 이 때문에 여객열차는 화물열차가 지날 때마다 먼저 통과하도록 기다려야 합니다. 여객열차의 생명인 정시성이 보장이 안 되니 사람들은 기차를 더욱 멀리하게 됩니다. 고속철도를 건설하려면 완전히 새로운 철도 노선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낡은 선로에 빠른 열차를 올려놓는다고 고속철도가 되진 않기 때문입니다. 이 작업은 매우 어렵고 비용도 엄청납니다. 더구나 요즘의 고속열차는 전철이 표준이라 철로를 따라 전기 설비도 해야 합니다. 미국이 현재 상태에서 중국만큼의 고속철도를 만들려면 최소 사조 달러가 들 것이란 계산입니다. 고속철도 시스템은 유지 비용도 매우 비싸 십 년마다 선로 및 열차도 교체해줘야 합니다. 미국의 강력한 사유재산권 보호 정책은 고속철도 개발의 또 다른 장애 요인입니다. 현재 새 철도를 건설하는 데 가장 큰 비용이 드는 게 토지 매입입니다. 고속철도는 곡선 구간을 빠르게 달릴 수 없기에 노선을 최대한 직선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이에 반해 중국은 대부분 토지가 국가 소유라 토지 확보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미국은 교통 인프라 구축을 주로 민간 부문에 의존해 왔습니다. 이는 정부가 직접 자금을 투자해 철도를 건설한 유럽이나 일본과는 크게 다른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미국에서는 수익성이 높은 사업은 민간 기업이 위험을 감수하는 대신 이익을 추구하도록 맡기고 수익 창출이 어렵지만 사회적 가치가 높은 사업은 정부가 담당해 왔습니다. 그러나 고속철도 사업은 이러한 원칙에 맞지 않습니다. 민간 기업은 수익성이 불확실해 투자를 꺼립니다. 정부는 막대한 예산이 드는 이 사업에 실패할 경우 정치적 부담으로 이어질 것이라 무척 소극적입니다. 그렇다고 미국이 고속철도 건설을 완전히 포기한 건 아닙니다. 특히 인구가 많은 캘리포니아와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워싱턴 디씨가 있는 북동부는 고속철도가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선 주 경계를 벗어나는 사업은 좀처럼 진척이 잘 되질 않습니다. 오십 개 주가 마치 오십 개 나라처럼 다른 법과 행정권을 가지고 있어서입니다. 철도 건설은 연방정부의 승인을 받은 후에도 state 간의 설계, 시공, 건설, 관리, 세금, 환경 문제 등의 합의를 봐야 합니다. 이 과정이 너무 오래 걸리고 복잡해 결국 포기하는 게 다반사죠. 이렇듯 미국에서 고속철도 건설은 첩첩산중을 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단계를 다 성공적으로 통과한다 해도 넘기 힘든 마지막 관문이 아직 남았습니다. 바로 로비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까지만 해도 미국 철도는 세계 최고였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회사인 제너럴 모터스, 타이어 회사인 파이어스톤, 석유 회사인 스탠다드 오일이 스물다섯 개 도시의 전차와 철도 시스템을 사들였습니다. 그리고는 다 뜯어 없애버렸죠. 이때 로스앤젤레스의 명물이던 전차도 사라졌습니다. 결국 미국인들은 다른 선택의 여지 없이 자동차를 사야 했습니다. 이 대기업들의 집요한 로비와 광고로 미국에서 자동차는 성공과 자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미국은 기차가 아닌 자동차의 나라가 되었죠.
이 로비는 지금도 여전합니다. 특히 리즌 재단은 고속철도를 반대하는 가장 큰 로비 단체입니다. 데이비드 코크와 찰스 코크 형제가 후원하는 이 재단은 지금껏 플로리다, 위스콘신, 오하이오, 버지니아 등의 고속철도를 무산시켰습니다. 약 육십조 원 자산가인 이들 형제는 미국 사십오 개 주와 육십 개 이상의 나라에서 기업을 운영하는 석유 재벌입니다. 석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자동차가 많아야 석유 회사들 또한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인 거죠. 미국에서 고속철도를 만드는 건 천년 넘게 같은 방향으로 흐르는 강의 흐름을 바꾸는 것과 같다고 흔히 말합니다. 그만큼 어려운 과제라는 의미입니다. 차라리 화성이나 목성을 가는 게 더 빠를 것이란 자주 섞인 푸념도 그래서 나오고 있습니다.